중국 남서부에 위치한 윈난성 푸얼시. 이곳의 지명이 바뀐 것은 지난 2005년 우리가 보이차로 부르는 푸얼차가 국제적으로 유명세를 타면서 도시 이름도 스마오에서 푸얼로 변경됐습니다. 이 지역은 윈난성 푸얼차의 3분의 1을 생산하는 것은 물론 윈난성 전체에서 수확한 푸얼차가 모이는 집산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곳 푸얼시에도 최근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家讲不上。买不好买老人走。
푸얼시 외곽의 따카이허 마을. 3대째 차농사를 짓고 있는 한 농가는 푸얼차의 올해 첫 수확을 위해 하루 10시간 이상을 차입 따는 데 열중하고 있습니다.
过两天哎。
거두는 손 하나도 아쉬운 이때 이 집의 조카가 돌보는 저 나무는 과연 무엇일까요? 마치 차나무와 대치하듯 빽빽한 저 나무는 놀랍게도 커피나무입니다. 처음엔 차밭 한켠에 조금씩 심기 시작했던 커피나무가 어느새 농지의 절반을 육박하고 있습니다.
但我看见你身后那咖啡，这是咖啡树吗？你身后这是什么树？
嗯，这些是咖啡树了，这个嘛，这种他8、9年、10年有了。
那个这边种着茶呢，还怎么想着要种咖啡啊？
哎，妈咖啡嘛收入更高呗。 <laughs>
种咖啡会肯定有变化。种茶叶的时候，每个月一个月月底领了钱，就只有一个月的生活费。种了咖啡，一年就可以攒，不说万把块，千把块钱可以积攒下来。嗯。
저축 덕분에 자동차도 생겼습니다.
轻轻的炒下。
그뿐만이 아닙니다.
我们家些小把一样不得整。
타일이 붙은 욕실에 온수 샤워기까지 이 지역에선 보기 드문 윤택한 가정의 모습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가져온 1등 공신은 바로 커피죠.
4天，4天，
就可以拿回去卖了。
嗯。今天拿去可得了。我这么要了吗？
哦，
嗯，干了，
干了，这是第几天了？
커피콩을 쥔 거친 손 위로 웃음이 흐릅니다.
这是4 天了。
커피 농사는 하루하루 허덕이던 생활에서 이제는 삶을 즐길 수 있는 여유까지 가져다 줬습니다.
这咖啡是哪来的呀？
这个咖啡就是我们自己的，自己种的咖啡了。
이 커피로 집안의 웃음이 늘 끊이지 않습니다.
咖啡啊，咖啡啊，你就爱喝呢？
过来了。
봄부터 가을까지는 푸얼차를, 그리고 겨울에는 커피를 수확해 사계절 내내 수입원이 생긴 이 농가에게 커피는 새로운 희망인 셈이죠. 여기는 중국의 소수민족 중 하나인 하니족이 살고 있는 로바춘 마을입니다. 오전 7시, 이른 시간에 모인 마을 사람들의 행선지는 마을 전체가 함께 일구는 커피 공동 재배장입니다. 이 마을의 전체 인구는 약 600여 명, 전체 농가 159호 중 커피 농사를 짓는 곳은 110호나 됩니다. 커피가 마을의 주요 농산물인 커피타운인 셈이죠. 이 마을이 커피를 공동으로 길러내는 곳은 여의도 면적의 약 1.5배로 해발 1250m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现在这种情形就一直斗了，它一直斗到壳子脱壳，脱壳的快，这会含糖出糖汁的一块。
커피의 품질을 좌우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당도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1년 내내 따뜻한 기후와 풍부한 일조량은 물론 일교차가 큰 고지대의 특성이 당도를 높여줍니다. 낮과 밤의 온도차에 따라 커피